Yeah, ignited by the vision and the call. We're ignited.
네, 안녕하세요. 지금 방금 소개받은 Executive Gold Director 박은옥입니다. 화면 공유 먼저 하겠습니다. 네, 변화를 원하는 리더를 위한 인생 조언 세 가지라는 주제로 강의를 하겠습니다. 강의 전 잠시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이 얼굴을 보시면 저의 전직은 서울시 공무원, 또 영어과외 선생님, 공부방 선생님, 교원 수석지국장, 수학, 독서 논술 과외 선생님 등 교육 관련 직업을 가졌었습니다. 그러면서 건강이 악화되어 어, 그때 음, 자모님으로부터 유사나를 소개받아 리셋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건강이 회복되었고 이천십칠 년 사월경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그 지인이 바로 유경란 스폰서님이십니다. 저는 그 당시 유사나 제품력에 확신을 갖고 평생 먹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맨 위에 이 왼쪽의 사진이 빨간 펜 수석지국장을 할 때 이천십이 년의 사진이고요. 가운데는 너무 몸이 안 좋아서 십오 년에 그만을 두고 어, 독서 논술, 수학 과외 이런 선생님을 했을 때였습니다. 맨 위에 세 번째는 리셋을 하고 굉장히 이십 대의 십 초 송혜교라고 불러주는데요. <laughs> 잠깐 예뻐졌고요. 그 다음에 십팔 년, 십구 년 점점 회춘하고 있죠. 네, 이 제품을 이렇게 확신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이 사업을, 이 제품을 먹어야겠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그때 당시 서혜영 스폰서님을 통해 우연히 라비돌 리조트 세미나에 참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곳에서 박청자 스폰서님의 식스스타 승급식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 승급식을 보면서 세상에 이런 일도 있구나 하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때 당시 박청자 스폰서님은 십 년 정도 유사나 사업을 하셨다고 했고, 몸이나 외모는 바비 인형이셨고 월 수입은 어마어마한 수입이셨습니다. 저는 교원에서 수석지국장을 한 팔 년 정도 했었는데요. 그때 당시에 노동수익으로 팔 년을 일했어도 수많은 지국을 배출했어도 그 하부에서 수당이 올라오지 않았고요. 매달 매년 새롭게 지국을 배출하고 나면 제가 쌓아놓은 인프라는, 인프라는 잘라져 버렸습니다. 그런데 유사나는 하부 배출을 하더라도 보상 플랜이 계속 중복 후원 수당으로 올라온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너무 충격을 먹었습니다. 제가 만약에 팔 년이란 세월을 빨간 펜이 아닌 유사나를 했었다면 반드시 다이아몬드가 되었을 텐데 하면서 너무 놀랬고요. 어, 세미나를, 세미나를 다녀온 후에 그 다음 주에 바로 역삼동 지사로 달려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제게 큰 행운이 있었죠. 그날 박청자 스폰서님께서 큐 앤 에이를 하고 계셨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 원하는 직급이 뭔가요? 골드였죠. 그때 박청자 스폰서님이 하셨던 말씀은 여러분 하루에 두 번 미팅을 육 개월 하시면 골드 됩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나이도 있고 어, 그러면 성격도 급하니까 하루에 미팅 네 번을 하면 삼 개월 안에 골드가 되나 보다 하고 바로 실행에 옮겼습니다. 네, 제가 바로 실행에 옮기면서 저는 두 달에 골드가 되고 삼 개월째에 바로, 바로 이그젝 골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해에 그로스 구 위라는 것을 달성, 달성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때부터였습니다. 저는 이 당시 네트워크라는 거는 처음 해보았고요. 그 다음에 시스템, 스폰서님, 형제 라인, 또 복제와 축적 이런 게 무엇인지 하나도 모르는 상태에서 전국에 있는 지인들에게 A, B, C, D 라인으로 무조건 막 파는 거죠. 소개했더니 다 사시더라고요. 그리고 어 제가 그때 당시에 성격도 급하고 결단을 하면 끝장을 보는 성격인데다가 고집도 세고 그 당시 스폰서님들께 모든 걸 라인 상담, 파트너 상담을 이렇게 하고 의논해야 된다는 걸 전혀 몰랐습니다. 그리고 무조건 팔고 났더니 한 라인에 서울 밑에 수원, 수원 밑에 서산, 서산 밑에 경주, 전국으로 뒤죽박죽. 소비자는 엄청 많고 너무너무 힘들었죠. 우리 사업은 어떤 사업입니까? 시스템 안에서 내가 먼저 리더가 되고 그 배운 것을 파트너 사장님들한테 또 복제를 해서 계속 축적하는 사업이었습니다. 즉 온라인 빌딩을 만드는 빅 비즈니스인데 설계도도 없이 기본기도 전혀 없이 삼 개월 안에 이그젝 골드가 되었으니 어떤 일이 일어났을지 상상이 가시나요? 네. 그래서 저는 유경란 스폰서님을 찾아갔고 김윤미 스폰서님, 서혜영 스폰서님을 만나서 다시 시스템 속에 들어가서 기본기부터 하나씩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트레이닝과 함께 또 그룹에서 총무분과 교육분과에서 봉사를 하며 시스템 속에서 제가 먼저 복제되고 파트너님들을 축적하면서 제대로 된 executive gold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또 파트너님들의 성장을 시킬 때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건 무엇이냐면 파트너님들마다 성장 속도나 받아들이는 그릇의 크기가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 정말 멋진 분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성과 향상 코치인 토니 로빈스라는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어라 라는 책을 만드신 분이십니다. 아시죠? 저는 그 책을 통해서 파트너 사장님들과 함께 파트너 사장님들에게 잠재되어 있는 잠재의식, 엄청난 능력을 끌어올릴 수 있는 것들을 하나씩 적용해 보고 있습니다. 즉, 자신 스스로 오 년 전, 현재, 오 년 후의 모습들을 그려보는데요. 그 안에 나의 건강, 감정, 경제력, 대인관계 능력, 시간, 이 다섯 가지 영역을 정복하는데 그, 그것을 억지로 시키는 게 아니라 스스로 점검해보고 트레이닝을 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저의 강의를 통해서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린 토니 로빈스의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어라라는 책이고요. 이 세 가지 인생 조언은 무엇이냐면요. 첫 번째, 의시, 음, 의문하지 말고 질문하세요. 두 번째, 위대한 사람을 직접 찾아가세요. 세 번째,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우세요. 자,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넬슨 만델라, 오프라 윈프리 이런 분들은요, 의문을 멋진 질문으로 바꾸어서 성공하신 분들입니다. 왜 의문하지 말고 질문하라고 했을까요? 의문은 여러분의 감정을 부정적인 감정에 몰두하게 합니다. 나는 왜 이것밖에 안 될까? 왜 계속 불행한 일만 일어날까? 나는 왜 파트너가 생기지 않을까? 나는 왜 키리더가 제대로 생기지 않을까? 이러다가 내가 유사나를 제대로 할 수 있을까? 이것들은 질문이 아니라 의문입니다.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이렇게 스스로에 대해서 그리고 자신이 가진 능력에 대해서 의심하는 사람들은 어떤 것도 제대로 할 수 없습니다. 평생 의문만 던지다 끝나죠. 자, 넬슨 만델라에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감옥에서 그 긴 세월을 견딜 수 있었습니까? 그는 이렇게 대답했죠. 난 견뎌낸 적이 없다오. 준비하고 있었던 거지. 이분은 의문을 멋진 질문으로 바꾸어서 준비하고 있었던 거죠. 과연 우리들은 어떤 질문을 본인들에게 하고 있는지 한번 해보, 질문을 해보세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에게 아침에, 점, 저녁에, 그다음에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떤 질문을 하시면 좋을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강의를 듣고 계시는데 방 안에 빨간 물건을 한번 찾아보세요.
어떤 게 빨간 게 보이죠? 자, 제가 질문을 할 때 뭐만 찾으셨어요? 빨간 거, 빨간 거, 빨간 거 이런 것만 찾고 계시잖아요. 네, 어떤 질문을 하는지 중요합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돈이 많아서 천문학적인 금액을 쓰며 워렌 버핏과 점심 먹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들은 질문으로 바꿔야 할 의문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워렌 버핏에게 투자하는 거죠. 자, 의문만 하지 말고 질문하세요. 여러분의 삶이 달라질 겁니다. 그러면 아침에 활력을 줄 수 있는 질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아침에 일어나기 전에 어떤 질문을 하시나요? 무의식적으로 일어날까 말까, 오 분 더 잘까, 십 분 더 잘까 이렇게 물어보시잖아요. 이제부터는 이 일곱 가지 질문을 해보세요. 첫 번째, 내 인생에서 무엇이 행복한가? 나를 행복하게 하는 것은 무엇인가? 어떻게 그것이 나를 행복하게 하는가? 여러분들 아마 마음속으로 나 행복한 거 없는데? 아마 이러실 수 있어요. 오늘부터 행복할 거리를 찾아보라는 거죠. 두 번째, 내 인생에서 나는 무엇이 가슴에 설레이는가? 설레는 게 뭐가 있어요? 그죠? 걱정거리만 있잖아요? 아니에요. 나를 설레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어떻게 그것이 나를 설레게 하는가 꼭 찾아보시고요. 두 번째, 내 인생에서 나는 무엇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는가? 내가 자랑스러워하는 것은 무엇인지, 어떤 것이 나를 자랑스럽게 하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네 번째, 내 인생에서 나는 무엇을 감사하다고 느끼는가? 나에게 감사한 마음이 들게 하는 것은 무엇인가? 그것이 나를 감사하게 하는가? 찾아보시고요. 다섯 번째, 지금 나는 무엇을 가장 즐기고 있는가? 내가 즐기, 즐겁게 하는 것은 무엇인가? 어떻게 그것이 나를 즐겁게 하는가? 여섯 번째, 지금 내 인생에서 당장 내가 결단을 내린 것은 무엇인가? 무엇에 대해 결단을 내렸는가? 그것이 내게 어떻게 결단을 내리게 하는가? 일곱 번째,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인가? 누가 나를 사랑하는가? 내가 사랑하는 마음이 들게 하는 것은 무엇인가? 어떻게 그것이 나에게 사랑하는 마음이 들게 하는가? 여러분, 이 질문은 뭐냐면요. 여러, 여러분 안에 있는 행복, 설레이는 것, 자랑스러운 것, 감사한 것, 즐기는 것, 결단 내릴 것, 그 다음에 사랑하는 것 등등을 매일매일 물어보시고 그걸 찾아내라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저녁에 활력을 주는 질문 알아보겠습니다.
자, 오늘 내가 베푼 것은 무엇인가? 오늘 나는 어떤 방법으로 베풀었는가? 두 번째, 내가 오늘 배운 것은 무엇인가? 세 번째, 오늘은 내 삶의 질을 얼마나 높였는가? 내 미래를 위한 투자로 오늘을 어떻게 사용했는가? 그러면 만약에 이런 질문이 없다면 아침 질문을 반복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어떤 것이 되겠어요? 내가 베풀 것들, 배울 것들, 투자할 것들을 아마 생각하게 되겠죠. 그다음 문제 해결을 위한 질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파트너님이 막 속을 썩여요. 힘들어요. 그래서 어, 이 사업은 인간관계 사업인데 나한테 안 맞아. 이거는 하면 안 될 것 같아. 이런 질문, 이런 의문이 아니라 이 문제의 좋은 점은 무엇인가요? 이 파트너님의 이 문제를 통해서 내가 어, 어떤 것을 얻을 수 있지? 내 성격이 마음이 콩할 만한데 넓게 지경을 키우라는 뜻이나 보다. 이렇게 좋은 점을 찾아보시고요. 내가 아직 완전하지 못한 점은 무엇인가? 이 문제 파트너님을 통해서 내가 해결을 해야 되는데 내가 완전하지 못한 걸 좀 물어보시고요. 세 번째, 내가 원하는 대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무엇을 할 것인가? 또한 내가 원하는 대로 해결하기 위해서 무엇을 포기할 것인가? 내 시간을 포기할 것인지, 내 자존심을 포기할 것인지, 내 돈을 포기할 것인지, 내가 원하는 대로 해결하기 위해서예요. 또 내가 원하는 대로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면서 그 과정을 즐길 것인가요? 어, 이 유사나 사업은 너무너무 어려워. 인간관계 정말 나 혼자서 하는 건 잘하지만 여러 사람과 못해. 이게 아니라 이 어려운 문제를 하나 해결하면 나의 다른 파트너가 생겼을 때 이와 비슷한 파트너님은 이렇게 성장시켜드리면 되겠구나. 나는 또 한 가지의 방법을 배웠구나. 이렇게 그 과정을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와 같이 의문은 삶의 수준을 결정하고 질문은 삶 자체를 바꾼답니다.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처음 사업을 시작했을 때 그해에 그로스 V에 달성을 했기 때문에 어, 아시아 크루즈를 갔었고요. 제가 기초가 부족했기 때문에 팀 스페이스 안에서 많은 스폰서님들과 형제 라인 리더님들과 파트너님들과 시스템에 참석하면서 많은 것을 배웠고요. 우리 팀 스페이스의 리더스님들, 형제 라인 스폰서님들과 함께 많이 성장했습니다. 이렇게 또 함께 트레이닝과 교육을 통해서 성장했고요.
스폰서님의 많은 후원을 또 받게 되었고 라인별로 이렇게 재미나게 사업을 하고 있고요. 또 아시아 컨벤션 때 제가 이렇게 초대도 받았었는데요. 앞으로 이와 같이 열심히 하다 보면 해마다 또 성장해서 더 멋진 리더로 성장할 것을 믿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인생 조언, 위대한 사람을 직접 찾아가세요. 자, 워린 버핏에게 가장 위대했던 투자가 무엇이었는지 물은 적이 있습니다. 그는 스무 살 때 들었던 데일 카네기의 공개 연설이라고 했죠. 덕분에 사람들 앞에서는 두려움을 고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의문을 훌륭한 질문으로 바꿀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요? 네, 위대한 사람을 직접 만나서 배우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누구를 찾아가야 할까요? 우리는 유사나로 성공하고 싶죠. 특히 저는 유사나로 성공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박청자 앤 편학번 스폰서님을 찾아갔고요. 유경란 앤 김준홍 스폰서님을 찾아갔고요. 김윤미 스폰서님, 서혜영 스폰서님을 찾아가서 제가 바꿀 질문들, 의문을 질문을, 질문으로 바꿀 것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세 번째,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우세요. 여러분의 두려움과 불안이 무엇인지 떠올려 보세요. 그것은 우리가 부정적인 감정과 문제의 대부분은 아침을 좀 더 빨리 먹거나 가볍게 운동을 하거나 잠을 조금 더 자면 해결될 문제입니다. 그렇다고 판단이 되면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고민하느라 시간을 허비하지 마시고 어떻게 하면 문제를 단순화할 수 있을지 고민을 하시고요. 그리고 제가 소개하는 세 가지 간단한 방법을 실천해 보세요. 자, 첫 번째, 호흡하며 걷는, 걷습니다. 네 번 숨을 들이마시고 네 번 숨을 내뱉으시고요. 이것을 삼 분 동안 걸으면서 반복해 보세요. 둘째, 세 가지 사실에 감사해 보세요. 요즘같이 아름다운 가을 하늘 너무 예쁘죠? 시원한 바람 감사하죠? 소소한 이런 것들에 삼 분 정도 감사해 보시고요. 셋째, 성공을 위한 세 가지 꿈에 집중하면서 그 목표가, 목표가 이루어지는 모습을 생각하면서 그 감정을 천천히 느껴보세요. 저는 이미 다이아가 됐다고 생각하면서 그 행복한 순간을 느껴보고 있습니다. 자, 우리에게는 인생의 다섯 가지 주요 분야 정복할 것이 있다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감정, 건강, 인간관계, 경제력, 시간. 이걸 한꺼번에 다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도 이 다섯 가지 중에 어떤 걸 먼저 정복하시고 싶은지 한번 골라보세요.
그거부터 한 개씩 한 개씩 하시다 보면 이 다섯 가지 분야가 다 정복될 거고요. 오 년 전, 현재, 앞으로의 오 년 후 어떻게 될 것인지 한번 그래프로 그려보세요. 이렇게 되면 십 분이 채 안 되는 시간에 여러분은 내면의 평화와 안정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여러분의 내면에 잠들었던 거인을 만나게 될 거고요. 꼭 기억하세요. 세 가지. 첫 번째, 의문하지 말고 질문하라. 둘째, 위대한 사람을 직접 찾아가라. 셋째, 여러분과 제 안에 있는 거인을 깨워라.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울 수 있는 사람은 나 자신밖에 없다는 것을 토니 라빈스. 변화를 원하지 않는 사람은 운명이 있다고 믿고 변화를 원하는 사람은 기회가 있다고 믿는다. 벤저민 디즈레일리. 여러분과 저는 유사나라는 기회를 만났고요. 변화를 원하기 때문에 이 시스템 안에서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멋진 성장과 성공을 기원합니다. 저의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Mama, I come to bargain.